안녕하세요. 코로나를 이겨낸 쮸렌입니다. 유튜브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에 작성을 했었지만 딸내미가 코로나에 걸려 바이러스를 배달하는 바람에 저희 가족이 다 확진되어 몇 주 골골거리고 있었어요. 다행히 애기들은 무증상에 가까웠고 어른들만 조금 아팠을 뿐 완전히 코로나를 이겨냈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간 유튜브를 쉬었으니 가벼운 아토와의 인형놀이 영상을 가져왔어요. 입혀볼 옷은 지인인 로퍼님께 받은 치카비의 리틀 포레스트. 거즈 원단의 이너 원피스와 에이프런, 그리고 속치마와 보닛으로 구성된 의상입니다. 음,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토 안구를 드디어 디폴트 안구다 싶은 안구로 바꿔주었어요. 꿀색의 안구는 그간 도전해본 적이 없던 색이었는데 볼 때와 달리 끼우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리틀 포레스트는 속치마가 있지만 저는 치마를 방방 띄우는 걸 좋아하므로 집에 있는 페티코트를 한 장 더 겹쳐 입혀보도록 할게요. 사실 전 웬만해선 페티코트를 두 겹 겹쳐 입힌답니다. 별거는 아니지만 치마핏을 중요시 여기는 저만의 팁이에요. 에이프런은 허리 양쪽에 리본을 묶을 수 있어서 리본을 풀면 더 쉽게 착용이 가능한데 저는 리본을 입힐 때마다 다시 묶는 게 귀찮아서 오기로 입히고 있어요. <laughs> 녹화한 영상으로 보니 좀 아돈해 보여 부끄럽기도 하네요. <laughs> 가발은 블룸의 힐리앤 메이플 펌킨 색깔. 이 가발도 제게는 어려운 색깔이라서 잘 안 씌우고 있었는데 도의 꿀색 안구처럼 제가 괜히 겁먹은 게 아닐까 싶어 이번 기회에 씌워보자 마음을 먹었어요. 양말과 신발도 착용해줍니다. 신발은 고민하다가 그냥 무난한 흰색 메리제인으로 골랐었는데 치카비 샵사에서처럼 부츠를 신겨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프런과 같은 원단으로 제작된 보닛. 보닛을 착용할 땐 역시나 애교머리를 살짝 빼고 묶어줍시다. 이렇게 보닛까지 씌우면 리틀 포레스트 착용 완료!
리틀 포레스트란 이름에 맞게 따뜻한 느낌으로 찍으려고 노력해보았어요. 코디나 사진 구상 등 고민이 많았는데 고민한 만큼 아토를 이쁘게 남길 수 있었던 것 같아 뿌듯합니다. 다음으로 입힐 의상은 Shy샵의 스윗뮤즈. 요 의상도 일러스트를 그리고 정식 개봉기 영상으로 올리고 싶었는데 너무 늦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인형놀이 영상에서 개봉하게 되었어요. 스윗뮤즈는 원래 쌍둥이들에게 입혀주려고 파란색 컬러도 구매하긴 하였으나 너무 욕심인 것 같아 파란색은 팔고 빨간색 컬러만 갖고 있답니다. 사실 처음에 스윗뮤즈를 보고 반했던 색깔은 파란색이었는데 <laughs> 실물을 직접 보니 빨간색이 너무 예뻐서 빨간색을 소장하게 되었어요. 스윗뮤즈는 블라우스와 원피스, 페티코트, 고무줄 머리띠와 양말 구성입니다. 여담이지만 제가 격리되어 있는 동안 아토와 많이 놀아주었어요. 최근에 안구를 바꿔주어서인지 더 예뻐 보이기도 하고요. 남편이 사준 인형이라 그런지 뭔가 데리고 놀 때 더 멘탈 케어에 도움이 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살짝 웃고 있는 몰드라 더 힐링 요정처럼 보이기도 하고, 여튼 따로 영상이나 사진은 찍지 않았지만 아토가 있었기에 지루한 격리를 버틸 수가 있었답니다. 제가 인형놀이 할 때 늘 필수품으로 챙기는 물건들 등장! 원래 있던 스윗뮤즈 페티코트는 치마 밑으로 레이스가 살짝 보이는 느낌의 디자인이에요. 신발은 엘의 고양이 플랫 슈즈입니다. 내추럴해 보이고 신기기가 편해서 제가 은근 자주 신기는 신발이에요. 그리고 가발은 장터에서 만원에 구입한 치카비의 샤베트 컬. 개인적으로 소바주 가발을 좋아하고 샤베트 컬은 특히나 좋아해서 장터에 나오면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특히나 이번에 산 컬러는 아토의 꿀색 안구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스윗뮤즈는 이제 머리띠만 착용하면 되는데 제가 이런 고무줄 머리띠는 착용이 힘들어서 조금 헤맸었어요. 어때요? 어색하지 않게 잘 착용한 것 같나요?
영상에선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기프트로 받은 체리 팔찌도 착용해보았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건강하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